자, 비욘드미트 제가 맛을 좀 보려고 이마트에 갔습니다. 이마트에 갔더니 안 팝니다. 그래서 인터넷으로 어, 요 만 이천구백 원 주고 주문을 했습니다. 근데 참고로 제가 이마트에 가서 한우 너비아니 여섯 개짜리 만 원을 받습니다. 그럼 비욘드미트가 네 배 더 비싼 거죠. 이 비욘드미트 대체육은 식물로 고기를 만들어서 고기 맛을 내는 그런 가짜 고기입니다. 대체육 자체는 미국, 영국, 독일 이런 주로 서양에서 많이 먹습니다. 주가를 보면 최근에 육십, 칠십 달러까지 갔다가 현재는 백삼십 후반 정도. 저도 얼떨결에 조금 담아봤습니다. 사실 현재는 일반 고기가 대체육에 비해서 시장 규모는 훨씬 훨씬 더 큽니다. 자, 현재는 대체육 시장이 전체 고기 시장의 한 일 퍼센트, 전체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나중에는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천사십 년에는 절반이 넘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는 자료들도 있습니다. 비욘드 미트의 경쟁사는 임파서블 푸드라고, 표를 보시면 현재는 비욘드 미트가 약간 우위에 있습니다. 사실 이 시장은 경쟁도 좀 있고 진입장벽도 낮은 편이나 비욘드 미트가 브랜드가 좀 크게 작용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주가가 이렇게 오르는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표면적으로는 육류공장 폐쇄, 그 다음에 스벅 맥도날드 납품 이런 호재가 있긴 합니다. 그리고 스몰 캡이라서 나중에 성장성 보고 매수하는 세력도 있습니다. 어쨌든 거래량이 많은 주식은 그 자체로 가격의 정당성이 있습니다. 이래나 저래나 일단 오늘은 맛을 직접 한번 볼게요. 지금 미식가 두 분을 모셨습니다. 자, 잘라볼게요. 누가 먼저 먹을 거예요?
어, 저 먼저 먹어볼게요. 그 다음에 나.
네, 알겠, 알겠습니다. 자, 남자분 다 먹어도 돼요. 조금만 먹어도 돼요. 맛이 어때요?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자, 그 다음에 <laughs> 자, 괜찮아요.
가짜고기가 정말 맛있네요. 나 말하면 어떡해.
자, 자, 이제 여자분 괜찮아.
그래, 괜찮아.
맛이 어때요?
맛, 맛있어.
지, 맛있어요? 그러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빠는 별로. 맛이 없어? 맛이 어때? 별로?
난 맛있는데.
맛있어. 남자분은 맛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특제 소스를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놔두세요, 놔두세요.
이거 좀 즐거워하자.
아, 놔두세요. 자,
이거 좀 즐겨하자.
자, 매운 것. 아니, 아니, 아니요.
왜?
놔두세요, 놔두세요. 그거 놔두세요.
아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누르면 다 마셔.
어, 놔두세요, 놔두세요. 자, 자, 이거 발라서 한번 먹어볼게요.
네.
뭔가 고기가 여러 겹이 뭐 이렇게 겹쳐진 그런 느낌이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이제 햄버거로 만들면, 자, 이제 돈가스 소스. 이건 이제 햄버거를 만들면 뭔가 소스가 들어갈 거니까 그런 맛이 좀 낫지 않을까. 자, 돈가스 소스로 먹으러 올 사람? 남자분 먹어볼래요?
음, 음.
왜 맛 없어요?
음, 잠깐만, 저, 잠깐만요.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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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좀 뭘 할 게 있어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자분 하나 더 먹어보세요. 소스를 바르면 어때요? 먹을만 해요?
이건 맛있는데 이건 두 번째 맛.
아, 돈, 돈가스 소스는 맛이 없다. 꼬지 소스가 맛있다. 근데 미국 사람들은 꼬지 소스를 안 쓸 건데. 큰일이네. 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그냥 소스 맛으로 먹는 것 같은데.
맞아요.
그냥 고기보다는 조금 못하다, 그렇게 보면 되겠네요.
음.